예, 오늘은 선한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 선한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사람은 어렵고 힘들 때 좋은 말과 위로하는 말을 듣고 싶어 하죠. 하나님께서도 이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들한테 예, 위로의 말씀, 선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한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이 어떤 것인가, 그것을 함께 알아보고 그 말씀이 힘이 되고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 칠 절에 이제 보면요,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칠 절에 보시면 다리오 왕 제이 년 열한째 달 곧 스밧월 이십사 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첫 번째 이제 임하였, 임하였죠. 그 임한 날짜를 보면은 지금 오늘 본문 칠 절은 두 번째 이제 말씀이 임하는데, 첫 번째 임한 말씀 뒤에 약 석 달 지나서 두 번째 말씀이 임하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이제 일 장에서 육 장까지는요, 여덟 개의 환상이 나오거든요. 여덟 개의 환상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말들의 환상이 먼저 나오고요. 첫 번째 환상이 말들의 환상이 나오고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네 개의 불과 네 명의 대장장이 환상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말들의 환상이 나오는데요. 팔 절에 이제 보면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나오는데, 이 세 말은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살피라고 보내신 자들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로 비유되고 있는 이 자들이 세상을 둘러보고 보고를 이제 하는데 십일 절에 이제 보고를 하죠. 우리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이 세 말이, 말이 세상을 다 두루 살펴보고 나서 보고하는 내용이 뭐냐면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합디다, 이렇게 보고를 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세상은 조용하고 평안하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조용하고 평안하지가 못하거든요. 그죠? 이스라엘은 나라가 망하고요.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고요. 예루살렘에 돌아와서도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는 큰 풍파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백 년가량을 지금 엄청난 어려움들을 겪고 있거든요. 근데 세상은 어떻다고요? 조용하고 평안하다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믿음으로 산, 사는데도 고난을 막 받는데 세상과 사람들은 평안하고 조용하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선하고 의롭게 사는데 힘들고 괴로움을 당하지, 당하는데 그렇게 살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더 잘 되고 더 잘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봐도 그렇고 우리 주변을 봐도 그렇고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평안하고 조용하고 안정되고, 그죠? 부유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걱정 없이 살고, 그죠? 더 부자로 살고. 그 오늘 보고하는 내용이 바로 그 내용이거든요. 하나님 백성들은 고난을 당하고 엄청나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심지어는 세상 나라로부터 고통받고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서 지금 괴로움을 당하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정작 그 고통을 주고 있는 세상 나라들은 평안하고 조용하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천사가 하나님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하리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어, 세상은 평안한데 정작 하나님의 백성들은 평안하지가 못한 거예요. 온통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천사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언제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렇게 평안하지 못하는 상태에 놓아두시렵니까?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십삼 절에 보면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백성들에게 좋은 말과 위로의 말씀을 주셨다, 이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좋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고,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해주시고 이스라엘을 대적한 나라들을 징벌하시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즉 구원과 심판의 말씀을 주신 것이죠. 먼저 구원의 말씀을 하시는데요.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아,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 십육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했었던 그 시작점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에서 떠나는 장면을 보여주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안이 없고 온통 고난과 어려움이 있게 된 근원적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죠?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하나님이 돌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평안을, 예, 풍파와 고난을 그치시고 그들에게 이제 평안을 주시겠다. 그들을 이전처럼 회복시키시겠다 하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말씀이에요. 예? 예루살렘을 떠난 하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시겠다, 돌아오셨다 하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죠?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말씀이 뭐냐? 두 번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데요. 두 번째 환상이 뭐냐 하면 네 뿔과 네 대장장이 환상입니다. 네 뿔과 네 대장장이 환상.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말씀을 하시고요. 하나님이 돌아오셨으므로 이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그들에게는 좋은 말씀이고 위로의 말씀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심판하시겠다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게 또 이스라엘에게는 좋은 말씀이고 위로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왜냐? 세상으로부터, 세상 나라로부터 엄청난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그죠? 어떻게 보면은 원수잖아요. 근데 그 원수를 하나님이 갚으시겠다는 거거든요. 그것을 뭐로 보여주셨다고요? 네 뿔과 네 대장장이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십 절 말씀을 보면요. 이십 절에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십팔 절에 보면은 네 개의 뿔이, 뿔을 스가랴가 보거든요. 환상 속에서 네 개의 뿔을 보는데 이 네 개의 뿔을 대장장이 네 명이 다 어떻게 한다고요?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그 뿔들을 다 떨어뜨려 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본문에 나오는 네 개의 뿔은 십구 절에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입니다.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그들에게 괴로움과 고통을 주고 있는 나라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죠? 그런데 이 뿔들을 파괴하는 대장장이가 네 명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이 환상처럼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다니엘의 환상에도 나오는 내용입니다만 뿔의 역할을 했었던 나라들이 다 어떻게 해요? 네, 망하게 되죠. 그리고 대장장 역할을 한 나라들이 뿔의 역할을 하게 되고 또 대장장이에게 멸망당하고 이 일이 이제 반복돼서 나타나죠. 그죠? 중요한 것은 이 뿔의 역할을 한 나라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과 이 심판의 말씀이 그리스도인한테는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는데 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런 어떤 뭐 대우랄까요? 그런 어떤 누림이랄까요? 이런 것을 우리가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잖아요. 어떤 경우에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힘들게 살 때도 있고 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박해하고 조롱하고 무시할 때도 많잖아요. 그런 것이 정말 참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뭐겠습니까? 그런 우리들을 구원하신다라는 말씀이죠. 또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세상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므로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입니다만, 내가 지금 고난이 없고 우리나라가 안전하다고 이 세상 전체가 그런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과 세상 나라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어려움과 고난을 겪고 있거든요. 그죠? 그러므로 이 세상은 평안하지, 평안, 평안하고 안정된 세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세상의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겉으로 볼 때 평안함을 누리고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구원과 심판의 말씀이 뭐가 된다고요? 우리에게는 정말 좋은 말씀, 선한 말씀이 되고 위로의 말씀이 됩니다. 다른 교회의 어떤 분하고 이제 제가 노회장이기 때문에 상담을 하는데, 아, 그분이 뭐 어렵고 어, 억울하고 힘든 그런 일을 아, 겪는데요. 그래서 막 못 참겠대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믿음이 강한 분들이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용서해야 되고 그들을 품어주어야 된다. 그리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한테 맡겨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 그 말씀이잖아요. 믿음이 강한 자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비판하지 마라. 그들을 받아주라는 거거든요. 원수 갚으면 누구한테 맡기라는 거죠? 하나님한테 맡기고, 하나님 백성들은 그들을 미워하고 비판하고 저주하지 말고 그들을 품어주라는 거거든요.
그 말씀이 우리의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죠? 왜죠? 하나님께서 나를 미움과 저주에서 구원해 주시는 거잖아요. 안 그러면 우리도 똑같이 아니면 그런 사람들보다 더 나쁜 모습으로, 악한 모습으로 그 사람들을 대적할 수 있잖아요. 상대방이 악하면 악할수록 나도 더 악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대적하려면. 맞잖아요. 상대방이 악하게 계획을 짜고 악하게 악한 일을 벌이면서 나를 힘들게 하면 그 사람을 이기려면 나는 더 악해져야 돼요. 더 악한 생각, 더 교묘한 생각들을 가지고 그 사람을 대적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나도 똑같이 그 사람처럼 되는 거예요. 그런 것에서 나를 구원하신단 말이죠. 그런 말씀이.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좋은 말씀이에요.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지금은 그들이 마음이 편안하고 잘 살겠지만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반드시 그 대가를 따라 심판하신다고 징벌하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나에게는 또 위로가 되는 거죠. 지금 이 세상에는 정확한 은밀한 하나님의 그 법에 따라서 심판이 주어지지 않고 미뤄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그런 사람들을 징벌하시고 징계하실 때가 있다는 거. 이게 여러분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위로의 말씀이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정말 선한 말씀이 되고 위로의 말씀이 됩니다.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과 일 가운데 있으면 있을수록 평안이 없고 자기의 삶이 풍파가 많고 그런 모습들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말씀은 위로의 말씀이 되고 좋은 말씀이 돼요. 그 말씀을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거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는 칠십 년 동안 나라가 망하고 온갖 고초를 다 당하고, 그죠? 나라의 이런 서름을 이방 나라에서 겪고 살았는데 주변의 나라들, 그렇게 한 나라들은 전부 다 평안하고 떵떵거리고 잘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징벌하시겠다 하시니 그게 위로의 말씀이 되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말씀은 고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좋은 말씀이 되고 위로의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 가지 고난과 고초와 또 어, 불합리 가운데에서 살게 되지만 우리를 구원하시며 고난의 그 근원을 심판하실 때가 있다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좋은 말씀과 위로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말씀과 위로의 말씀으로 우리 각자의 생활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고 이기는 그런 은혜와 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